안녕하십니까, 강아지사랑입니다. 이번에는 접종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. 강아지를 분양을 해가신 분이 접종을 꼭 맞아야 되냐, 안 맞으면 안 되냐, 이러한 분들도 좀 있어요. 접종약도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저희 협력병원에서는 DHPPL이라는 것과 이제 PC를 맞아요. 종합 백신에는 홍역, 간염, 파보장염, 파보인플루엔자, 렙토스피라증이라는 그 혼합을 맞고요. 그 다음에 이제 PC라는 코로나 장염, 전염성 기관지염, 뭐 개인 인플루엔자, 뭐 광견병 등등 있어요. 근데 이거를 맞아야 됩니다. 안 맞으면 안 돼요. 이거를 안 맞으면 아이들이 면역성이 아예 없기 때문에 조금만 관리를 안 해도 이제 문제가 바로 생기는 거죠. 쉽게 말해서 감기가 걸렸다 그러면은 이제 면역성이 없기 때문에 감기에서 더 심해질 수도 있고요. 생명까지 지장이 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접종은 무조건 맞아야 한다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